좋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오시느라고.
안녕하세요.
예, 김동상입니다.
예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예, 서범수입니다. 아이고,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아유, 예.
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
앉아요, 놓고요.
바로 들어가면 되겠습니까?
예, 예.
어디서 연락 안 했는데.
인터뷰 잠깐. 예, 예. 인터뷰 한번 이쪽으로 들어갈까요? 이제 저 얘기 좀 해주세요. 사실 출마 선언이 처음 방문지가 울산이고 또 첫 방문지가 또 현대자동차 협력사예요. 거기에 대한 의미 부여 좀 해주십시오. 오늘 어떻게? 예.
저는 시대를 바꾸어서 만들고 싶은 나라의 목표가 성장하는 중산층의 나라입니다. 결국은 조선과 자동차의 심장인 울산 같은 곳에서 더 산업이 발전하고 더 사람들이 잘 살아야 하는 것이죠. 트럼프 관세 상황으로 이 자동차 부품업계가 많이 어렵지 않습니까? 그 상황을 현장에서 듣고 그리고 또 우리의 카드인 조선업에 대해서도 상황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우리가 정치가 어떤 일을 해야 되는지를 대화하고 보여드리기 위해서 울산에 제일 처음으로 왔습니다. 성장하는 중산층의 나라, 저 한동훈이 반드시 울산에서 시작해서 만들어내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못 들었는데요? 못 들었는데?